많은 여자분들은요, 사실 이 근육을 싫어하셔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근육을 없앨 수 있을까라고 많이 물어보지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건요, 이 근육이 있어야지만 무릎의 안정화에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이 무릎이 아프지 않을 수 있는 기본적인 그런 초석이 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자여운동하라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헬스장 기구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헬스장 기구 그 중에서도요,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바로 이 머신, 다리에 좋은 운동 머신입니다. 바로 렉 익스텐션. 특히 이 허벅지 앞쪽 있죠? 우리 이 대퇴사두라고 불리는 이 근육에 도움이 되는 그런 기구인데요. 많은 분들이 사실상 잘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 운동을 기피하시는데요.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하체에 근육이 있어야지만, 대퇴가 잘 발달이 되어 있어야지만 나중에 무릎의 안정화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무릎이 아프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쿼트나 그리고 레그 프레스를 하시는 분들이 무릎이 아프신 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래서 무릎이 아파서 하체 운동을 못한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라도 고립 운동으로 하셔야 되고, 허벅지 앞쪽 뒤쪽을 해줘야 되는데 앞쪽에 좋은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근데 먼저 제가 레그 프레스 이용에 대해서 가장 많이 보는 실수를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 어떻게들 하시냐면요, 이렇게들. 심지어 이렇게 <laughs> 엉덩이까지 올라오면서 무작정 다리를 드는 데만 포커스를 맞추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러면은 이게 운동이 될까요? 네, 안 되겠죠. 일단 먼저 바른 자세를 하면요, 상체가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의자 뒤쪽에 엉덩이를 맞추고, 그러려면 이 길이가 일단 맞아야겠죠. 그리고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이 다리가 고정이 되고 천천히 다리를 수직으로 들어 올리는 건데, 이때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이 포커스 맞춰야 될 것은 이 바로 앞부분이죠. 대퇴 quadricep을 집중을 해 주셔야 합니다. 상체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요, 상체는 박아 놓으셔야 돼요. 의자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엉덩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천천히 이 다리 근육으로만, 이 무게를 다리 근육으로 받으면서 올라와야 해요. 호흡하고, 언제 호흡하죠? 힘을 쓸 때, 그러니까 다리를 들어 올릴 때 호흡하면서 후 들어 올려야 합니다. 이렇게요. 특히 많이 보는 실수 중에 또 하나는요, 다리를 든 다음에 이렇게 빨리 내려요. 빨리 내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올려서 후, 무게 잡고 천천히 내리는 거죠. 다시 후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가고 그 근육을 느끼면서 근육의 자극을 집중을 하면서 이 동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상체 펴고 어깨 가슴 펴고 복근 당기는 거 잊지 마시고 그 후에 천천히 다리 앞쪽에 근육 느끼면서 무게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상체 움직임 없이 편안하게 등 놓고 시선은 정면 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앞부분이 엄청 당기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네, 렉 익스텐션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제 채널 구독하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영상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알림을 설정해 놓으시면요, 매주 주말에 있는 라이브에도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으니까 알림 설정해 놓는 거 잊지 마시고요. 더 보고 싶은 영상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모티베이터 고민수였습니다. 바이!